아, 네, 우리 샵 엑스건의 어, 어, 이번 올해 이제 최신 개발된 그 제품은 이 샵 엑스랩이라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이제 그 기존의 테이저건의 그 위험성을 어, 좀 감소하기 위해서 어, 초도, 초기에 이제 범죄자나 아니면 이런 검거를 할 때 쉽게 할 수 있도록 이제 포승줄 형태의 그 제품입니다. 포승줄이 나가서 사람을 이렇게 어, 묶는 그런 어, 제품이고요. 어, 기존의 방식보다는 쉽게 이렇게 이제 안에 우리가 가스, 씨오투 가스 통이 들어가 있어서 어, 이거를 바로 이제 착용을 하고 앞에 또 이 포승줄이 들어가 있는 캐트리지를 어, 쉽게 바로 이렇게 장착을 해서 어, 여기 버튼을 이제 누르면 이제 바로 발사가 될 수 있도록 이게 개발이 됐고요. 어, 이게 이제 원래는 한 줄만 나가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이렇게 구멍이 네 개가 있어서 두 줄이 나가서 한쪽은 다리, 한쪽은 이제, 어, 허리, 이렇게 양쪽을, 어, 순간에 감을 수 있도록 하는 그 기능까지도, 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카트리지만 바꾸고 끼면, 어, 바로, 어, 한 가지 혹은 두 가지 와이어를 쓸 수 있도록, 어, 어, 제품 개발이 되어 있고요. 이거는 이제 동남아나 해외 수출을 목적으로 개발이 됐습니다. 거기에 이제 저희가 아까 테이저건 같은 경우는 기존의 테이저는 이제, 어, 유선으로 되어져 있는데 저희는 이제 이런, 이런 형태의 이제 무선 형태입니다. 그래서, 어, 이 핀이 이제 실제 발사가 돼서, 어, 몸에 박히게 되고요. 전극입니다, 전극. 안에 이제 회로가 내장이 돼 있어서, 어, 회로에 이제 전압 증폭을 해서, 어, 삼백 볼트 정도 이상의 전압이 들어가서 순간적으로, 어, 전기 충격을 주는 그런 효과를 줍니다. 그래서, 어, 탄, 탄 방식이기 때문에 정확도가 있고요. 어, 부선이 이렇게, 어, 가서 바뀌는 이제 와이어, 그 일반 테이저건보다는 정확도가 있고, 그다음 충격 효과는 그거보다 좀 떨어지지만 이게 이제 한 여, 그 여, 다섯 발이 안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다섯 발 연속으로 쓰기 때문에, 어, 필요할 때는 뭐 한 발로 끝날 수도 있고, 두 발로 끝날 수도 있고, 세 발로 끝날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는 그렇게 충격 효과를 더 강화시킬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제품은, 어, 전 세계에 저희가 그 수출 목적으로 했고요. 어, 현재는 이제 인도네시아의 엘오아이를 받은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동남아에, 어, 전, 동남아뿐만 아니고 전 세계에 그 수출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